본인이 본인 사주를 제일 잘 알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게요. 이게 교육 사주 공부를 하는 게 엄청 좋은 게 똑같은 사주가 절대 똑같이 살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태어난 남자, 같은 시간 같은 날에 태어난 여자 이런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교수고 어떤 사람은 회의에 나와 있고 어떤 사람은 집에서 놀고 어떤 사람은 그냥 이혼하고 어떤 사람은 결혼해서 잘 살고 어떤 사람은 자살하고 똑같은 사주인데 진짜 그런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와, 사주만 보고서 사람을 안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근데 그 형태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름생은 여름생의 형태를 가지고 잘 살 수 있고요. 겨울생은 겨울생의 형태를 가지고 잘 살아요. 어떤 사람은 겨울생 형태 가지고 못 살고. 그래서 내가 겨울생인지 여름생인지 이런 걸 먼저 얘기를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어떻게 사는 게 이미 정해져요. 그리고 그걸로 잘 살고 있으면은 되는 거예요. 여름생이 놀 생각한다. 그러면 끝난 거예요. 여름생은 못 놀아요. 그냥. 사주가 여름생 놀지 말라고 태어난 거예요. 근데 겨울생이 열심히 일한다. 그 사람 죽은 거예요. 이렇게 겨울에는 열심히 일하면 안 돼요. 이게 사주의 개념인데 이제 겨울이 와요. 그래서 야 이제 겨울이다 하면서 나가가지고 씨 심고 밭일하고 맨날 열심히 막 쟁기질하고 그러면 그게 결과가 좋고 막 열심히 일했으니까 보람도 생기고 그럴까요? 아닐까요? 아니죠. 겨울생이 열심히 일한다는 것은 그 사람은 빨리 죽으려고 노력하는 것밖에 없어요. 한겨울에 나간다는 소리랑 똑같은 거라고요. 이런 식으로 사주 해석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분명히 어떤 겨울생은 나가서 일을 해요. 어떤 겨울생은 나가서 일 안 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밤 까먹고 군고구마 구우면서 놀아요. 그럼 어떤 겨울생이 더 잘 살까요? 열심히 일하는 겨울생? 아니면 노는 겨울생? 그래서 결과물은 노는 겨울생이 돈을 많이 벌게 돼요. 그 일하는 겨울생이 맨날 가난하게 살다가 굶어 죽어요. 사주만 보고선 얘가 잘 산다 못 산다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봐야 돼요. 겨울생인데 열심히 일하고 계세요? 라고 물어보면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그러면 다 안 되겠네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겨울생이 열심히 일하는 거는요. 모든 게 인간관계와 관련돼 있어요. 사람들 만나고 노는 거에 대해서 더 많이 연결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겨울 자체가 일 중심보다는 사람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껌껌하니까. 웹툰 보고 영화 보고 뭐 이런 거밖에 안 해요. 겨울생들은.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는 일들을 하면 겨울생들은 되게 잘 살고요. 여름생은 눈에 보이는 걸 해야 돼요. 반드시. 인간관계보다는 어떻게든 내가 일을 처리하고 실력을 키우고 내가 눈썰미가 좋고 그래야지 잘 살아요. 근데 여름생이 친구들하고 놀고 있다. 그럼 망한 거예요.
일을 찾아다녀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여름생은 다 열심히 일해요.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로. 근데 여름생이 열심히 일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나타나고, 여름생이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있으면 분명히 나쁜 길로 가고, 이렇게 나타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어봐야 돼요. 이건 배역이니까 넌 이런 배역 가졌네? 너는 월지가 인성이네? 너는 월지가 관이네? 아니요, 너가 월지가 겨울이네? 이런 걸 보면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요. 결과물은 누가 갖고 있어요? 제가 갖고 있어요? 선생님들이 갖고 있어요. 선생님들이 갖고 있게 된다고요. 저는 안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기꺼이 자기 공개를 해줘야지 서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스승이 이끌어가지 못해요. 그러니까 교학상장이에요. 서로가 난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럼 저는 묘월의 갑목이에요. 봄날에 목으로 태어났어요. 제 언어는 무조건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목기운으로 얘기한다는 거예요. 목기운은 뭐냐면 아침의 기운이에요. 아침에는 뭐가 정해져요, 안 정해져요? 아침에는 뭐든지 할 수 있죠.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이런 기회가 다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규정짓질 않아요. 저는 항상 가능성으로 모든 걸 열어놔요. 근데 지금 사주 선생님들이 거의 가을생이에요. 그리고 가을이나 겨울생이기 때문에 그들은 고정돼요. 그리고 금 선생님들이 되게 많아. 금 선생님들은 답이 있어요. 갑기합이 됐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이렇게 물어보면은 갑 애들끼리 노는 합이라든지 연애 합이라든지 어쨌든 그런 걸 가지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답이 있는 사주 공부가 있어요. 근데 저는 답이 있는 사주 공부를 안 해요. 절대로. 제 말은 매일 들어도 매일 또 달라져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결과가 나올 거라고 계산해서 나와요. 제 강의를 아무리 들어도 절대 안 낼 거예요. 근데 제가 선생님께 얘기해 줄 수 있는 것은 구조예요. 구조. 이런 시스템으로 세상은 돌아가요. 그러니까 인풋이 이렇게 되면 아웃풋은 이렇게 나와요. 근데 가을의 선생님들이나 이렇게 금 선생님들은 인풋을 따지지 않아요. 그냥 무조건 결과가 이렇게 나와. 합되면 안 좋아. 합되면 좋아. 아니면은 뭐 형되면 충되면 안 좋아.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좋다 나쁘다로 모든 걸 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좋다 나쁘다를 얘기 절대 안 해요. 그러니까 저한테 뭐가 좋아요 라고 물어봐봤자 소용이 없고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이렇게 물어보셔야 돼요. 저는 갑목이에요. 잘 봐요. 아침 시간에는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요? 뭐 할 것인가라고 생각을 하고 하잖아요. 그럼 오늘 내가 저 사람을 만나면 돈이 되겠다 안 되겠다 이렇게 예상하고 그렇게 될까 하면서 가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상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해요. 근데 가을생들은 다 끝나고 만나고 왔어요. 그 저녁 시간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저 사람을 만났더니 얼마가 남았네. 저걸 했더니 뭐가 생겼네. 그래서 나는 손해인가 이득인가를 평가 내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가을생들은 평가를 내려요. 그래서 좋다 나쁘다는 얘기를 그들은 할 수가 있어요, 사실은. 근데 저는 해보기 전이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가 아니에요. 그냥 어떻게 하면 좋을까예요. 근데 사실은 좋다 나쁘다가 정해져 있으면 우리가 사주 볼 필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죠. 좋을지도 모르고 나쁠지도 모르니까 사주를 보고선 더 좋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지. 이미 나쁘다는데 뭘 하겠어. 아무것도 안 해야지. 사실은 자, 가을은 겨울을 만나요. 그러면 가을생들의 특징이 뭘까요? 뭔가 잘 해보려고 해야 돼요? 안분지족 해버려야 돼요?
안 보지.
네, 안분지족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쁘다면 아이, 나쁜가 보다. 그리고 다음에 좋아지면 되겠지 하고 겨울을 지나고 다시 봄이 와가지고 다시 꿈을 꾸는 거예요. 가을생이나 금들의 언어들은 다 안분지족이에요. 기본 코드가. 그래서 뭘 하지 말고 참고 견뎌. 어쩔 수 없어. 이건 네 팔자야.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저는 거의 모든 선생님들이 다 금 선생님들에서 이 소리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아, 그럼 어떻게 하라고? 참고 견디면 다 잘 된다는 거야? 이런 뜻으로 제가 느꼈거든요. 그리고 저는 알고 싶은 게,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시간이 해결해준다. 가만히 있어라. 언젠간 될 거다. 견뎌라. 그리고 욕심 부리지 마라. 그냥 팔자로 생각해라. 이렇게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서 저는 아, 이럴 바야 사주 뭘로 봐. 그냥 안 봐도 알겠다. 그냥 참고 견디면 잘 되네. <laughs> 근데 사실 참고 견디면 모든 게 잘 돼요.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원래가. 그래서 그 말로 틀리진 않아요. 근데 저는 그 말은 역동적이지 않아가지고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역동적인 말은 제 목의 말이에요. 난 뭘 하면 좋지? 어떻게 하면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이렇게 나타나요. 뭐가 좋아요, 나빠요는 금 선생님한테 물어보시고요. 저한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를 물어보셔야 돼요. 이해되죠? 강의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요.
네.
예.